어, 이제는 본당에서 짧게 점등을 먼저 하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밖에 나가서 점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혼자 하지만 어, 제 마음에는 여러분들이 다 여기 계시다 생각하고 할 테니까 같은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우리 카메라로 저쪽을 한번 보여주시면 저쪽 위에 별이 있어요. 이 별, 예, 동방박사의 별과 같이 별을 좀 달아봤습니다. 예수님이 어, 탄생한 곳을 따라왔던 어, 동방박사의 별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또 카메라로 이쪽을 비춰주시면, 네, 성탄 트리 나무 위에 반짝이는 불빛들을 많이 담아봤습니다. 어, 여기에 불빛을 통해서 주님의 오심을 밝히고 우리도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야겠다, 이런 의미겠죠. 자, 이제 여러분들, 어, 제가 어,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들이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손을 흔드는 겁니다. 요거는 좀 이따 나가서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연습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아셨죠? 자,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자, 하나, 둘, 셋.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자, 박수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예수님 오심에 성탄의 기쁨이, 평화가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행복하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